안녕하세요. 오늘은 존재론적 설교 6번째 시간으로 삼중 구조의 설교적인 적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중 구조란 존재, 현존재, 세계의 이 하이데거의 철학적인 개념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먼저 이 존재 문제를 생각해 보면 성경적으로 또 설교적으로 적용을 하면은 존재를 찾는다는 것은, 존재를 이해한다는 것은 성경에 나타나는 성경의 저자이신 하나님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뜻과 그의 본질을 찾는 것을 가리킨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데거의 이 존재 이해 방식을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존재이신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가 하는 면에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하이데거는 존재를 단순히 개념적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경험적으로 이해하고 현상학적인 접근을 통해서 이해하는 그런 방식을 택한 것입니다. 현상학적인 방법이라고 하는 것은 하이데거가 존재를 이해할 때 어떤 추상적인 개념으로 보지 않고 인간이 실제로 세계 속에서 경험하는 그런 방식으로 존재를 이해하려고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이데거는 존재가 드러나는 그 방식, 그것을 통해서 존재를 이해했습니다. 그것을 이제 존재론적인 차이라 그렇게 부릅니다. 존재론적인 차이라는 것은 존재자와 존재 사이의 차이를 가리킵니다. 존재론적인 차이, 그것을 통해서 존재가 드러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존재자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 있는 모든 구체적인 사물들을 가리킵니다. 의자나 나무나 사람이나 건물, 우리가 감각적으로 인식하거나 관찰할 수 있는 이런 모든 사물들과 현상들을 포함해서 그것을 존재자로 그렇게 말을 합니다. 존재라고 하는 것은 이런 존재자들이 있게 되는 방식을 가리킵니다. 존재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존재자들이 물리적으로 존재하는 그 상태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존재자들이 그 자체로 존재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인가?
존재자들이 있는 그것을 가리킵니다. 그 존재자들이 어떤 근본적인 근거를 가지고 있고 그것이 어떻게 드러나는가 하는 것을 탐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존재가 드러나는 방식을 탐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을 현상학적인 접근 방법을 통해서, 현상학이라고 하는 것은 사물이 우리에게 어떻게 드러나는가, 어떻게 나타나는가, 사물 자체가 자신을 보여주는 그런 방식이죠. 그런 것에 주목하는 철학적인 방식이 현상학적인 접근입니다. 존재자들이 우리에게 단순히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그 배후에는 존재라고 하는 더 큰 근본적인 차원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존재가 현존재를 통해서 인간의 실존적인 경험을 통해서 드러난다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현존재라고 하는 것은 세계 속에서 단순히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존재를 이해하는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사물을 경험할 때에 그 사물들이 단순히 존재하는 것을 넘어서 그 사물이 존재하는 방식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단순히 나무라고 하는 사물을 보지만 그 나무가 어떻게 우리 삶에서 의미 있는 방식으로 나타나는가, 존재하는가, 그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이데거는 존재는 인간이 세계와 상호작용 속에서 경험하는 방식으로 드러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물들을 만지고 보고 사용하고 그들과 관계를 맺으면서 존재가 드러나는 방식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순히 그 존재자들에 대한 지식을 아는 것이 아니라 존재의 의미를 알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하이데거의 존재 이해 방식, 존재가 드러나는 방식을 우리 기독교 설교에 적용한다고 하면 하나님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에게 드러나는가, 그것을 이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존재를 이해하는 인간의 경험을 하이데거가 강조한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이해하는 방식도 단순히 지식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경험적으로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드러나는 방식으로 하나님을 이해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존재의 드러남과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의 임재, 이 방식을 이제 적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이데거가 존재를 존재자 뒤에 숨겨져 있는 더 근본적인 차원으로 보았다고 하면, 우리 기독교는 성경 속에서 하나님은 단순히 기록된 글자가 아니라 그 글자 뒤에 숨겨진 더 깊은 진리로서 계시된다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그것을 단순히 성경에 나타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본질을 드러내는 통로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6장에서 보면 공중의 새를 먹이시고 들의 백합화를 기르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신다고 하는 그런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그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는 그 사실만을 우리가 설교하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숨어 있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섭리, 이런 것들이 존재한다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하이데거의 이 현 존재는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고 이해하는 우리 신자라고 생각을 해 볼 때에 존재는 존재를 이해하는 존재자가 바로 현존재인데, 우리 신자는 단순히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체험하고 이해할 수 있는 존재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면서 하나님과 또한 상호 작용함으로써 하나님의 존재가 우리 삶 속에 드러나는 방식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성경을 읽고 그 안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깨달을 때 마치 하이데거가 말하는 존재의 의미를 파악하는 것과 같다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한 하이데거는 인간이 세계와 상호작용하면서 존재를 경험한다고 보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신자는 세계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경험하는 모든 일들, 이 피조세계, 또 우리 인간관계, 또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이런 사건들, 이런 것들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신을 드러내는 방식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이데거가 세계 속에서 존재가 드러난다고 말한 것처럼 우리는 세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독교 설교에서 성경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설명할 때에 그 하나님이 단순히 책 속의 인물로 남아 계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실존적으로 관계한다는 점을 우리는 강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일상 속에서, 우리 인간의 걱정과 두려움 속에서, 또 기쁨과 소망 속에서 살아계시면서 활동하신다는 이런 경험적으로 하나님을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이데거의 이 존재론적인 구조와 마찬가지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단순히 이해하는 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과 더불어서 살아있는 관계 속에서 경험하는 과정을 통해서 체험하는 것이 신앙이 아니겠습니까? 마태복음 6장에 염려하지 말라는 이 예수님의 가르침과 연결해 보면은 이 명령은 단순히 이성적인 동의가 아니라 염려하지 말아야 되겠다 생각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염려하지 않고 걱정을 내려놓는 그런 삶으로 드러나야 한다는 점을 우리는 강조할 수 있겠지요. 그래서 현 존재를 통해서 우리 인간을 통해서 인간의 실제적인 삶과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 존재는 단순히 세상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존재를 이해하는 존재, 존재와 더불어 세계 속에서 존재를 인식하고 그 의미를 찾아가는 존재라고 하이데거가 말한 것처럼 우리 기독교 신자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본질을 점점 알아가고 더 나아가서 삶 속에서 하나님을 체험해가는 그런 신앙생활과 유사하다고 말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신자는 성경 텍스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존재와 뜻을 이해하면서 이것으로 말미암아 이를 통해서 신자의 실존적인 상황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재정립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텍스트적인 이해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세계 속에서 경험되고 드러나는 하나님을 신앙적으로 체험하는 것입니다. 세계 안에서 존재를 탐구하는 것처럼 자신의 삶의 맥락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와 그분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신앙 생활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교에서 이런 관점을 활용하면 신자는 단순히 성경을 읽는 것에 그치지 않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드러내시는 그분의 본질과 사랑을 실존적으로 경험하는 과정에 참여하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단지 이론적인 것이 아니라 일상 삶 속에서 체험되는 실제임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현 존재가 삶의 상황을 통해서 존재를 이해하듯이 우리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이데거는 인간의 던져짐의 개념을 통해서 존재를 이해했습니다. 인간이 원치 않는 상황에 던져져 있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깨달아야 한다고 우리는 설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인간의 고통과 어려움과 불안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그분의 존재를 깨달는 것은 하이데거의 실존적인 불안과 유사한 것이죠. 하이데거의 던져진이라고 하는 이 개념은 인간이 원치 않는 상황에 던져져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에서 때때로 자신의 통제 밖에 있는 상황 속으로 내몰리듯이 던져졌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이것을 하이데거는 실존적인 불안과 연관을 시켜서 설명합니다. 기독교 관점에서 보면 이런 상황 속에서 신자는 하나님의 인도를 깨닫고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실존적인 불안은 삶의 불확실성과 고통과 불안정 속에서 발생하지만은 바로 그 불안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와 그분의 임재를 절실히 경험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이데거는 실존적 불안이 인간으로 하여금 자신의 진정한 존재를 직면한다고 보았듯이 신자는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구속의 그 계획을 통해서 그분의 존재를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과 인도하심을 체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설교에 있어서 실존적 불안이 단순히 두려움이나 혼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통로가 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불안과 고통 속에 던져진 것처럼 보일 때 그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고 그분의 계획 안에서 새롭게 방향을 찾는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신자들은 자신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더욱 깊이 연결되고 그분의 존재를 실존적으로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설교자는 인간의 실존적 고민과 불안을 인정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존재의 근본적인 의미를 부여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그런 메시지를 전파할 수가 있습니다. 즉 인간은 하나님의 존재 안에서 자신의 존재를 이해하고 구속의 의미를 찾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이데거는 인간이 죽음과 실존적 불안에 직면할 때에 자신의 존재에 대한 깊은 성찰을 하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불안은 인간이 유한한 존재라는 사실을 상기시키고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해서 필연적인 과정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 기독교는 인간이 죄와 죽음과 그리고 실존적인 불안에 직면했을 때 하나님 안에서 구속과 구원을 찾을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을 강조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부여한 이런 구속은 하이데거의 실존적 불안이 주는 그런 해답처럼 인간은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실존적 불안을 해결하고 구속의 의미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로써 인간은 하나님과 관계를 통해서 자신의 불완전성을 넘어서고 참된 존재의 의미를 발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이데거는 현 존재의 그 자신의 유한성과 죽음에 직면하는 존재로서 존재의 의미를 깊이 이해할 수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죽음은 모든 인간이 피할 수 없는 궁극적인 한계이고 이것을 통해서 인간은 자신의 실존적인 상태와 존재의 진리를 마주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현존재가 자신의 유한성을 인식하고 그것을 수용할 때에 자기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자신의 참된 정체성을 찾아 나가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인간은 유한성을 깨달을 때 하나님의 영원한 그 존재와 대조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영원한 존재를 생각할 때 인간은 죽음이라는 그 한계 속에서 자신의 무력함을 깨닫고 하나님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과 구속을 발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이 자신의 유한성을 인식하고 인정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과 인도하심 속에서 진정한 자기 자신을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설교할 때에 우리 신자가 죽음과 유한성을 피하지 않고 이것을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기회로 삼아야 한다는 점을 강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유한함을 인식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과 그 목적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고 그분의 계획 안에서 우리가 누구인지를 또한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현존재는 자신의 존재와의 관계 속에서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고 자신의 유한성과 죽음을 통해서 더욱 자신을 이해하는 것처럼 우리 인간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자기 자신의 참된 의미와 정체성을 찾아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이데거는 인간이 죽음을 인식할 때 단순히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자신의 존재 의미를 깨닫게 하는 중요한 사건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현존재는 자신의 유한함 속에서 삶의 의미를 묻고 그 의미를 존재와의 관계 속에서 찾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직면하는 중요한 사건들, 삶의 위기나 죽음과 같은 경험은 그가 평소에 생각하지 않았던 존재의 의미를 묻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때 인간은 일상을 벗어나서 자신의 본질과 정체성을 고민하게 됩니다. 그것이 진정한 자기 이해로 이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세계와의 관계에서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는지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간은 단순히 세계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의미를 찾고 사명을 발견하는 존재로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하이데거에 있어서 세계는 물리적인 공간이 아니라 인간의 관계를 맺고 의미를 부여하는 구조로 보았습니다. 이것을 기독교적으로 해석하면 이 세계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의미 있는 공간으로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작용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이 세계 속에서 하나님의 창조 목적과 섭리를 깨달으면서 그분의 뜻을 실현하는 역할을 맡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은 인간에게 세계를 다스리고 관리하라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인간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상의 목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이데거의 철학에서 현 존재는 세계 속에서 스스로를 이해하게 되는 그런 과정을 이 세계와의 관계에서 의미를 부여하는 것처럼 기독교 신앙에서도 인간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계 안에서 그분의 뜻을 실현하며 살아가야 하는 존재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섭리는 우리가 사는 세상과 매일의 삶 속에서 일어납니다. 인간은 이 세계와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이데거 철학에서 세계는 단순히 물리적인 공간이 아니라 인간이 존재하는 맥락이자 관계적인 구조입니다. 기독교 설교에서도 이 개념은 바로 하나님이 창조한 이 세계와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이해할 수 있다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세계는 단순한 우리 신자들의 삶의 배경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인간에게 맡기신 의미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세계 속에서 현 존재가 의미를 발견하듯이 기독교인은 하나님의 창조 속에서 자신의 사명과 역할을 발견해야 합니다. 그래서 설교자는 인간이 세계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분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존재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강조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는 인간에게 단순한 물리적인 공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구속의 현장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 창조 세계는 창조 세계 안에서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이루어지는 그런 무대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구속의 목적을 깨닫고 그것을 발견하고 또 삶을 통해서 실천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설교에서 인간이 하나님이 창조한 세계와 관계를 맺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존재임을 강조해야 할 것입니다. 신자는 단지 세계 안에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세계 속에서 자신의 사명과 역할을 발견하고 그 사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 계획에 동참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 세계는 우리가 살아가는 물리적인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역사를 이루어 나가시는 현장이고, 신자들은 그 세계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경험하고 그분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서 부름받았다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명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설교할 때에 이 세계가 바로 인간의 사명이 실현되는 장소임을 강조할 수가 있습니다. 신자는 단순히 세계 속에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와 섭리를 인식하고 그분의 목적을 실천하면서 살아가야 한다고 강조할 수가 있습니다. 세계와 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인도하심을 또한 발견하고 그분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되어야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하이데거의 이 철학을 통한 기독교 설교에 있어서 우리는 더 깊은 의미와 더 깊은 그런 설교의 내용들을 도출할 수가 있습니다. 하이데거의 이 존재 이해 방식과 존재론적 차이, 이것을 기독교 설교에 도입하면은 하나님의 창조와 또 하나님을 이해하는 것과 인간의 실존, 세계와의 관계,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이데거의 철학 개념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의 존재를 더 깊이 이해하고 또 일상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발견하는 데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설교자는 이것을 통해서 청중들이 더 깊은 신앙적인 깨달음을 얻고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존재의 의미를 찾아 나갈 수 있도록 이끌어 줄 수가 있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이데거의 이 실존적인 개념은 신자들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의 정체성과 사명을 더 명확히 깨달는 과정에서도 큰 역할을 할 수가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세계 안에서 우리가 맡은 역할과 사명은 하이데거가 말하는 그 존재의 드러남, 그것과 같은 것으로 우리는 적용할 수가 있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하나님 자신이 드러나고 그 드러남을 통해서 우리 신자와의 관계를 맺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신자들은 자신의 실존을 더 분명히 이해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길을 찾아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